오늘은 리펄스베이를 갑니다.
이게 하나랑 이거만 챙겨.
이런 가방도 가져왔고 안에는 수영복도 입었고 가기 전에 어제 토마토 국수를 실패했으니까 오늘 토마토 국수를 아침으로 시도를 다시 해보고 다시 해변으로 가려고. 아니, 통분형이랑 토스트 하나랑. 谢谢. 여기 되게 미니미니하네? 이거는 이거랑 소세지.
이거 봐라.
이거 먹어봤어?
어, 너 맛있는데? 맛있어?
진짜 그냥 토마토 맛인데.
진짜?
우와.
왜? 어떤 느낌이었어?
견과류 맛 나지 않아?
그렇네. 아, 이거 두 개 시키고 왔나? 토마토 맛있는데? 하나 더 시킬까 지금?
그러니까?
어. 이번엔 아까 전에 그 자기가 시켜두고 싶었던 거.
이거 벌써 다 먹었어. 햄이랑 이게 luncheon meat인가 봐.
뭐? 이게 뭐야?
어. 그리고 아, 맞아. 소고기 들어간 거. 와, 이거 쉽지 않은. 이거는 쉽지 않은 맛이야.
그래? 이거 쉽지 않아? 고기랑 먹어.
고기에서 아무 맛도 안 나. 맛있어? 다시 먹어 그러면. 그냥 계란이랑 소고기 정도만 괜찮은 것 같아. 근데 계란은 필수. 계란 완전 맛있어.
다 닦았어?
응. 갑시다.
여기서 트램 타고 이동할래?
사람이 그때보다는 적고 이렇게 보면은 해수욕하는 사람들 되게 많이 있어요. 짱이죠? 근데 아니야, 맛있는데?
한테 속았다.
비주얼은 좀 그렇지만 어제 산 당근이랑 후무스.
머리가 뭐냐? 왜 이러냐?
청흥키를 먹으러 침사추이로 가는 중입니다. 굉장히 침 때문에 힘들어. 근데 이거에 날 이래로 가장 더웠어.
아, 좀 있어 보이는데?
지금 퇴근 시간이 아닌데? 사람 진짜 많다. 그냥 선택의 권리가 없다고 해. 그 다음 그 마라.
아, 아니 새우 말고 그냥 3번 쉬자.
아니면 새우? 3번, 4번? 오케이, 3번.
어, 해봐. 오케이.
4 pieces?
4 pieces and 2 pieces.
And yeah.
Okay.
마라인데 트러플 먼저 먹어볼래?
응. 받아? 와우.
헉, 조심해, 뜨거워. 와, 트러플 냄새.
너무 뜨거워.
그냥 트러플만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름이 차트라무? Can I get one Thai tea?
Yes.
And can we get one emerald tapioca as well?
Yes, anything else?
No, that's all.
Okay, I will put one more time.
오케이.
Okay, add some topping inside. Okay, I will put one more time order one $25.
갑시다. 근데 뭐 우리가 모르는 뭐가 있나 보지?
응.
되게 독특한 맛이야.
에이, 타피오카, 아, 초록색인가?
Lucky lucky. <laughs> M&S 쇼핑한 거를 까보겠습니다. 이거는 계산대 앞에 엄청 뿌려놨길래 한번 사봤어요. Milk chocolate covered pistachio라고 하는데 이게 거의 9,000원인가? 했는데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만했다.
이렇게 던져줘야 되지.
근데 피스타치오 맛이 되게 약해. 근데 맛은 있어. M&S 쿠키 다들 추천하길래 제니 쿠키 대신에 그냥 이거 두 개 사면은 할인해줘서 허쉬 피그, 이거는 안 신 거랑 이거는 pig 진짜 아까 먹어봤는데 이거는 도대체 이게 뭔지 모르겠네. 그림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스톡 형태로 이거는 괜히 샀나 싶기는 한데 그냥 치아바타 빵을 팔길래 영국에 가시면 크럼펫을 꼭 드셔보세요. 근데 크럼펫을 한국에서 옛날에 이태원에서 파는 데가 있었는데 거기가 없어져가지고 크럼펫을 너무너무 먹고 싶은데 딱 가니까 M&S 크럼펫이 있더라고요. 이거 버터에다가 살짝 구워서 위에 크림치즈 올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처음 보는 모양의 파스타인데 한국에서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문제의 이 소스. 인데 이걸 사버렸어요. 방법을 한번 찾아보죠.
보이긴 한다.
<laughs> 내가 여기 앉을게. 오, 되게 깔끔하네?
그러네. 요 한국에서 나올 수, 아니 여기 만두가 있네. 샤오롱바오도 있네.
한번 천천히 보자.
어.
우와. 너무 기대하지 마.
음.
맛있어?
음.
무슨 맛인데?
진짜 없어진다.
마파두부. 동파육을 먹어보겠어.
그러니까 나 좀 먹어보고 싶었어.
이게 젓가락이 두 개가 있는데 이게 공용 음식을 덜어낼 때 쓰는 거고 이게 개인이 먹는 젓가락이에요. 그래요. 진짜 젤리 같아.
이거 되게 신기하다 이것도.
맛있어.
왜 입맛 괜찮아?
약간 엄청 보들보들하고 달달한 보쌈과 족발의 중간?
어. 아, 저 입맛 하나 보다.
밥이랑.
공룡아.
굴소스 맛이 되게 많이 나고, 그지?
아하.
약간 오히려 간장 베이스 맛이 많이 나는데? 매운 느낌보다는?
그래서
이게 약간 북경오리
뭐야, 아유.
소스를 살짝 뿌려. 응, 그 정도 하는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우와.
아, 반.
이건 절대 그냥 먹는 음식이 아니네.
그냥 먹는.
회.
우리 이게 무슨 맛인지 잘 몰라서 그럴 수도 있어.
아, 맛있어. 겨울이 나쁘진 않아. 하지만 그거는 안 돼.
먹고 싶었으니까 먹어보는 거지.
너무 자극적으로 못하네.
우와.
어, 피사는 나.
상큼해?
특이하다. 아니, 나도 표정이 그랬어.
응, 맛있어.
맛있는데 좀 나도 처음에 좀 잉? 하지 않아?
응. 원래 사고가 이런가?
먹고 싶다. 이거 뭐야? 순두부야?
이거 두부.
아,
두부 있고, 이거 우리가 추가한 라이스 볼.
되게 되게 특이하네. 이거 뭐지?
근데 홍콩에 두부 푸딩이 원래 있긴 있어.
아, 그래?
어, 두부 디저트. 맛있어. 그냥 진짜 피스타치오를 믹서기에 넣고 간 맛이야. 너무 맛있어.
또 맛있어.
음. 음. 이게 한국에는 없고 뭐 그거라고 많이 사오더라고.
또
그 치토스가 맛이 다르대, 한국이랑.
음. 두 개?
두 개나 해?
어, 신라면 두 개에 14달러인데?
아, 그래? 그러면 근데 반짝 테슬라.
면이 얇고 이게 따로 들어있고 포크도 들어있었어요.
이것도 적어주지.
포크.
맞아, 여기에 들어있어.
신라면, 신라면. 라면 보면 항상 면이 엄청 얇았거든요. 저희 아침에 먹은 토마토 국수도 그렇고. 불닭은 똑같다. 여기 이렇게 다이닝 룸이 있기는 한. 어, 근데 물 선이 여기까지였는데?
그러니까 생각보다 순해. 순한 건지 내가 좀 더 짜잘짜잘하게 했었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한번 먹어볼까?
딱 먹을 때 그게 없어. 그지?
하나도 안 매워.
그치?
그거를 이렇게.